퇴근 전 전화로 미리 휴직 이야기를 들은 솔이. 한우 표정은 역시나 좋지 않습니다.
왔어.
여보, 우리 내일 바다 보러 갈래?
내일? 그럴까? 그래, 그럼 내일 바다 보러 가자.
한우를 위해 주먹을 내밀며 힘을 주어보려 합니다.
화이팅.
나한테 욕하는 거야, 지금?
아, 화이팅. 아, 오빠, 우리 빨리 나갈 준비해야 돼. 빨리빨리 준비해. 움직여, 움직여.
알았어.
처음으로 시윤이와 멀리 나가는 외출이라 더욱 분주합니다.
여보, 우리 애기랑 힐링하고 오자.
웃으면서 한우를
가자.
가자.
격려하는 솔이. 그러나 솔이의 속도 편하지만은 않습니다.
바다 보러 가자. 카시트에 앉아볼까요? <laughs> 저 모자 뭐야? <laughs>
됐어요?
출발 준비를 끝낸 한우솔이 가족.
자, 이제 출발해볼까요? 아, 귀여워.
한우에게는 정말 힐링의 시간이 될 수 있을까요?
자.
예은아, 엄마 여기 있어.
슬퍼하는 것도 잠시 바깥 공기를 쐬려니 기분이 들떴나 봅니다.
엄마. 엄마.
아, 우리 얼마 만에 이렇게 나들이 나와 그냥
그러게, 진짜. 얼마만이냐, 이게.
바다 본 지 한 1년 된 것 같아.
1년, 난 1년도 넘은 것 같아.
어, 이제 1년 넘었겠다.
넘었지.
일도 하고, 육아도 하고, 애도 낳고, 갈 수가 없었어.
그러게.
바쁘게 살아야 하는 요즘 부부들의 현실 아닐까요?
그래, 이럴 때까지 언제 가봐.
맞아.
우울하기도 하지만 휴식의 기회가 되었네요. 오늘만큼은 한우솔이 부부가 힐링이 됐으면 좋겠네요. 근데 솔이는 계속 무얼 찾는 건지 가방을 뒤적거립니다.
<gasps> 나 어떡해.
왜?
나 분유 가루를 안 가져왔는데.
보온통과 젖병은 가져오고 가장 중요한 분유를 놓고 나온 솔이 한동안 말없이 달리기만 합니다.
돌아가자.
보온병이랑 젖병만 <laughs> 가지고. 어떡해.
돌아가야지 뭐. 애 굶길 수도 없고.
그러게, 배고파할 수도 있잖아, 이따가.
초반부터 삐걱대는 외출.
돌아가야지 뭐.
얼마 많이는 안 왔으니까. 어떡해. 미안, 미안. 내가 정신없이 나왔어.
아니야.
아, 나 너무 바보 같아.
다시 돌아가는 한우와 솔이.
애를 데리고 다녀본 적이 거의 없잖아. 그러니까 이런 뭔가 짐 싸는 것도 아직 되게 서툴러, 내가.
그래, 조금씩 익숙해지면 되지.
미안하다.
근데 유턴하는 게 안 나오네. <laughs> 다시 Let's go!
아!
다시 기분 좋게 출발하는 하루와 솔이.
오빠, 내 핸드폰은?
왜 이러는 걸까요?
집에 놓고 온 거 아니지?
아니, 근데 방금 내가 사진을 찍고 다시 차를 탔는데?
어디 있겠지 뭐.
오빠 가져갔지, 내 거. 내 거 숨겼지?
말도 안 되는 소리 하고 있어. 여보, 그런 걸로 내 기분 안 풀어줘도 돼.
아, 미안.
가서 우리 달달구리한 커피 마실까? 아?
난 아메리카노.
아니면 내 얼굴을 봐. 그럼 풀리지 않아?
할 말은 잃은 한우.
나 진짜 욕설 나올 뻔했어, 입에서. <laughs> 고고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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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고싱!
도착했습니다.
도착!
바람으로 오디오가 들어오질 않게 되었어요. 시윤이가 탈 유모차를 꺼내는 한우. 오늘따라 쓸쓸해 보이는 그의 뒷모습. 유모차를 펼치는 모습을 봐달라고 합니다. 쓸쓸해 보이는 앞모습. 바람을 못 이겨 실내로 들어온 한우솔이.
머리 산발이야. 애기는 배 고파하면 이따가 줘야겠다. 뭐 먹고 싶어? 그냥 그런 간단한 커피랑 빵이라도 먹을래? 그래, 그러면. 내가 시키고 올게. 여보. 아유. <laughs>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아이고, 졸려.
시윤이는 졸린가 봅니다.
아이고, 졸려. 시윤아. 맛있겠다. 맛있겠다. 한번 먹어볼까? 안 잘라져.
표정만 봐선 먹고 싶어 하는 것 같네요.
<laughs>
미안해, 우리만 먹어서.
아, 입에 묻을 것 같아. 나 입에 묻는 거 싫은데. 맛있어?
다 먹었어.
입맛 없다고 하지 않았나요?
깨끗하게 생겼네.
빈 그릇을 보고 우는 시윤.
좀 짜증난다.
시훈아, 이제 바다 보러 가자.
바다 보러 가자! 고!
유난히 쓸쓸해 보이는 뒷모습. 유난히 넓어 보이는 이마. 그리고 아이스 아메리카노. 심한 바람에 정신을 못 차립니다. 그런 뒷모습을 바라보는 솔이와 시윤. 지금 한우의 마음은 어떨까요? 바람도 도와주지 않고 초점도 도와주지 않습니다. 결국 심한 바람에 못 이겨 돌아가게 됩니다. 오늘 날이 아닌가 봅니다.
여보, 나 아까 여보 머리 다 빠지는 줄 알았어.
어? <laughs> 아니, 바다를 봤는데 더 우울하네.
응. 왜? 괜찮아.
바람이 너무 많이 부는 거 아니야?
아니, 오늘따라 바람이 왜 이래? 주말에 나올 걸 그랬나?
아니야, 오늘 보고 싶었어.
답답했지, 여보도.
근데 별로 풀리진 않네.
그래? 뭘 하면 풀릴까? 뭐 하고 싶은 거 있어?
나중에 호캉스나 한번 갈까?
호캉스?
음.
어, 좋은데? 호캉스.
시온이랑 같이 목욕도 좀 하고 욕조에서. 호캉스 가자!
다음엔 그럼 호캉스로 가보자. 5월에 한번 호캉스 가자.
오케이.
여보가 가고 싶은 곳 있으면 얘기해줘. 내가 거기 예약해줄게.
근데 우리 돈 있어?
말이 없어진 한우솔이 부부.
내가 돈 벌어올게.
뭘로?
그냥 길거리에서 뭐 팔아서. <laughs>
이런 게 쓸쓸한 웃음일까요?
우리 장사나 해볼까?
장사? 무슨 장사?
천하장사.
집에 가서 소시지나 남은 거 먹어라.
<laughs> 어, 그 드립 재밌었어.
여보, 오늘 우리 맛있는 거 먹을까?
아니야, 나는 입맛도 없고 다이어트 해야지.
유난히 빵빵해 보이는 볼따구.
그래, 그러면.
먹는 모습을 쳐다보는 한우. 이럴 거면 먹지 그랬니.
여보, 나 오늘은 먼저 들어가서 잘게.
왜?
피곤하네.
아, 잘 자.
코 고는 소리는 시훈이입니다. 이상한 소리가 들려서 가보는 소리.
여보, 울어?
어?
왜 그래?
아니야. 나 비염 때문에 그래. 아, 나 잠 안 와서 맥주 좀 사와야겠다. 아.
맥주 먹고 싶어서 나가는 건 아니고.
괜히 농담을 던져보는 소리.
응, 갔다 와.